여러분 안녕하세요, 카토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파트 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예, 마찬가지로, 예, 서바이벌을 어떻게, 예, 잘 살아남느냐, 그것에 대해서, 예, 좀 더 자세, 자세히 말하자면은 집에, 예, 집을 만드는 법, 예, 전 파트에 이어서, 예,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집의 기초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나무를, 예, 계속 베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집을 만들려면은 많은, 마, 나, 많은 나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나무를, 예, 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무를 자르는 모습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봅시다.
예, 나무를 전부 베어왔습니다. 예, 이렇게 전부, 예, 나무 판자로 만들어 줍시다. 이 보통 나무가 이렇게, 아니, 참나무가 이렇게 보통 나무로 집 지을 때, 예, 가장 보기가 좋다고, 예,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걸로 벽을 만들겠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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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는 문입니다. 여기가 문이고, 이렇게 주위를 돌아가면서, 예, 벽을 메꿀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창문이 있을 자리를 만듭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해보니 밑에도 이렇게 체크무늬를 해야겠네요. 예, 이렇게 합니다. 아이고, 실수. 여기는 창문이 있을 자리입니다. 음, 창문을 만들 때는 좀 생각을 하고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어디 보자. 이게 아홉 칸이네요? 여긴 여덟 칸인데? 아, 또 숫자를 잘못 쟀구만. 뭐 상관없습니다. 계속합니다. 예, 이렇게, 예, 집에 있는 그런 창문, 예, 자리를 모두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예, 천장에 기반이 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만듭니다. 여기는 웬만하면은 그 나무 원목으로 하는 게, 예, 더 보기 좋겠지만은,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나무 원목이, 예, 한창 부족한 그런 때이기 때문에.
예, 또 어느덧 예, 밤이 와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만들고 사다리를 통해서 예, 위로 올라가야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 집에 예, 기본 틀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하룻밤 자겠습니다. 예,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예, 모래는 모래를 구우면 유리가 됩니다. 하지만 예, 창문은 예, 나중에 만들도록 예, 하겠습니다. 이렇게 천장을 만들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잘 맞춰서 이렇게 쌓으시면 됩니다. 예, 일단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사다리도 두는 편이 좋겠네요. 예, 계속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절하기가 약간 어렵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천장을 모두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파트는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자, 이게 이러, 이러, 이렇게 외벽이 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여기서 시멘트만 쌓으면은 예, 완벽한 집이 될 텐데.